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에는 이방인도 유대인처럼 할례를 받고 또 유대인이 지키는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이에 대해서 교회는 이방인을 위해서 참 중요한 결정을 해야 했습니다. 이 결정을 위해서 바울과 바나바는 자신들의 사역 가운데 나타났던 표적 그리고 기사를 성령께서 이방인 구원을 인정하시는 증거로 제시를 하면서 할례와 율법을 지키는 것이 이방인들의 구원의 필수적인 조건이 될 수 없다고 하는 것을 설명합니다. 이어서 야고보 또한 구약 성경을 인용해서 할례와 율법의 준수가 이방인들의 구원의 필수 요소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피력합니다. 예루살렘 회의에서 이방인들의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는 할례와 율법 준수가 더 이상 필요 없지만 이방인들과 유대인의 거리낌 없는 교제를 위해서는 최소한의 규정이 필요하다고 하는 결론에 이릅니다. 그리고 결정된 사항을 글로 써서 안디옥 교회에 통보하고 그 교회에 더 이상 혼란이 없도록 했습니다. 이방인의 구원과 율법의 문제로 인한 논의는 처음에는 교회를 혼란스럽게 했습니다마는 교회 지도자들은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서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복음이 전 세계로 퍼져나갈 수 있는 기틀이 확립됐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우리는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할 때 가장 먼저 무엇을 고려해야 할까요? 무엇을 결정적인 기준으로 삼아야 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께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모인 교회 지도자들은 베드로의 말이 끝난 후에 바나바와 바울의 전도 여행 보고를 들었습니다. 바나바와 바울은 하나님이 자신들을 통해서 이방인 중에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대해서 보고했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결정하기 어려운 문제에 봉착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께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는 유대인 중에서 행하신 것과 같았습니다.
이방인들은 할례를 받지도 않았고 율법도 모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조금도 문제 삼지 않으시고 그들 중에서 역사하셨습니다. 우리는 사람이 아니라 늘 하나님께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서 결정해야 합니다. 바나바와 바울의 전도 여행 보고가 끝난 후에 당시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였던 야고보가 나섰습니다. 이 야고보는 요셉과 마리아 사이에서 태어난 예수님의 친동생입니다. 그는 이사야서의 말씀을 인용해서 앞서 있었던 증언들이 구약 성경의 예언과 일치함을 밝혔습니다. 우리는 정확한 판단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야 합니다. 야고보는 이미 하나님께서 이방인 중에 행하신 일들을 들었고 이제 그것을 말씀의 증거를 통해서 확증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신앙과 삶의 유일한 법이고 최종 기준입니다. 여러분이 기준으로 삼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으십시오. 마지막 세 번째로 사랑과 은혜의 원리를 따라서 결정해야 합니다. 초대교회는 진리를 수호하기 위해서 노력한 공동체였습니다. 다양한 가치관이 혼재하는 세상 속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리고 복음의 진리를 수호한다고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초대교회는 문제 해결을 위해서 먼저 경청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해석을 하고 배려하고 존중하고 성령을 의지하고 그 모든 일을 맡겼습니다. 이것은 성숙한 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야고보는 베드로의 증언, 바나바와 바울의 보고, 그리고 말씀의 증거들을 종합해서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이방인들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이방인들을 율법의 문제 등으로 괴롭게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건전한 신앙생활을 위해서 네 가지를 요구했습니다. 그 네 가지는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네 가지 금지사항은 이방인들의 구원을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아니고 이방인 기독교인들과 유대 기독교인들이 교제하고 또 연합하는 데 필요한 것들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총회에서는 가장 합리적이고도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것은 사랑과 은혜의 원리에 입각한 것이었습니다. 사랑은 이방인들을 형제로 포용하는 것이었고, 은혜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베푸시는 구원을 의미합니다. 이로써 전 세계에 복음이 거침없이 퍼져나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됐습니다. 예루살렘 회의에 모인 사람들은 지혜롭게 아주 중요한 결정을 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인류는 한 형제요 한 자매가 됐습니다. 어떤 결정을 내릴 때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결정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만이 이 땅의 모든 사람을 살게 합니다. 어려운 일을 만날 때 하나님의 뜻과 진리를 찾고 이것을 적용하는 교회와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삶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리고 어려운 일을 만나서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결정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과 은혜의 원리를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내가 살고 이웃과 공동체 모두를 살리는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